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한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주식 탑 파이브. 오 위 링크솔루션. 쓰리디 프린터 제조회사 등락률 오십이 점 오 퍼센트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로봇 관련 부품 공급 최종 계약 임박 소식에 급등. 사 위 엘앤에프. 이차전지 양극재 제조사 등락률 오십오 점 사육 퍼센트 세계 최초 구십오 퍼센트 니켈 엔씨엠 양극재 공개 예정 소식에 급등. 삼 위 에코프로. 이차전지 소재회사 등락률 오십칠 점 사칠 퍼센트 미중 갈등으로 인한 탈중국 수요 기대감에 이차전지 테마 상승 속 급등. 이 위 새로닉스. 전자부품회사 등락률 오십구 점 육팔 퍼센트 자회사 엘앤에프 세계 최초 구십오 퍼센트 니켈 엔씨엠 양극재 공개 예정 소식에 급등. 일 위 IBKS 제이십이 호스팩. 기업인수 목적회사 등락률 팔십일 점 사 퍼센트 합병 대상 기업인 삼미금속 대규모 해외 수주 소식에 급등. 이번 주 증시 요약, 외국인 수급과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이번 주 코스피 주중 삼천육백오십 선을 돌파, 그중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이차전지주가 큰 강세를 보였습니다. 다음 주 전략, 미 대형주 삼 분기 실적 발표에 따른 대응 및 다음 주 금리 달러 약세 유지 시 성장주 중심 매매, 반대로 반등 시 수출금융주 로테이션으로 대응하세요. 구독 좋아요 하시고 다음 주에도 확인.